구독 많이 해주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개사. 오, 좀 많은데요? 오. 자, 셀리님, 저 사연 게시판에 글 올렸어요. 그분은 글 써주시면 읽어드릴게요. 선착순 3분으로 하면 좋겠다. 셀리님, 제 글 읽어주세요. 선착순 3분 받습니다. 매니저님들이 봐주세요. 채팅방. 손손하면 안 돼. 도배되잖아, 그냥. 사진님부터? 그냥 너가 확인해줘. 누구누구 계시는지. 사진님. 사진님. 자, 응원 좀 해주세요. <clears throat> 1년간 졸업을 미루면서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취준생입니다. 세 번째 공채 시즌을 맞았는데요. 얼마 전 삼성전자 면접을 보고 왔는데 불합격 소식을 듣고 멘탈이 많이 무너졌었습니다. 셀콩 남콩 커플을 보면서 멘탈을 치유하고 있었는데요. 지난주 시험을 보고 온 농협에서 12월 7일에 면접을 보러 오라고 하네요. 지금까지 계속 불합격만 해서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 있는데 잘 보고 오라고 합격할 수 있다고 응원받고 싶습니다. 취직에 성공하면 풍선을 많이 쏠게요. 라고. 네, 우리 사진님께서 이제 자꾸 실패하는 자기 삶에 자존감이 떨어지는 그런 글을 올리셨는데요. 우리 사진님, 세상에 아름답지 않은 꽃은 없습니다. 저는 이 말이 항상 좋았거든요. 조금 일찍 피는 매화나 진달래나 아니면 매화가 아닌가? 무튼 6월에 피는 장미나 12월에 피는 국화나 모든 꽃들은 아름답습니다. 지금 당장 사진님께서 성공하지 못하고 직업이 없다 해서 우울해하지 마시고요. 우리 사진님이 가지고 있는 꿈을 유지하고 노력하시면 언젠가 그 꽃은 피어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사진님 만약에 떨어지신다고 해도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새콤달콩 커플, 남콩 커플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사진님 다 잘 되실 거예요. 천천히 가요. 우리 사진님 화이팅! 자, 다음 분. 다음 상담하실 분. 화이팅! 그까이 거 글 적으신 분. 상담 게시판에 글 적으신 분.
셀공지님. 고민들을 터시는데 저도 해도 될까요? 요즘은 달달한 콩커플의 모습을 보면서 행복하게 밤새가면서 출근하는 콩가족의 일원입니다. 근데 며칠째 저를 고민스럽게 만드는 일이 생깁니다. 이 커플에 빠지면 빠질수록 자꾸 미안해지는 마음도 자꾸 생기는데요. 연탄 나눔 봉사 공지를 몇 번이고 자꾸 들락날락 거립니다. 남들은 쉽게 입금 글을 봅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점점 늘어나더군요. 늘어갈수록 저는 자꾸 불안해집니다. 입금을 언제든지 할 수 있죠. 다만 아직은 그 회비가 풍선으로 날겠네요. 용기가 안 났는데 퇴근해서 게시판을 보니까 시청자 사연 게시판이 생겼더라고요. 고민 있으면 털으라 하셔서 그래서 이렇게 용기를 냅니다. 저는 한 달만 지나면 한국에 온 지 10년이 된 귀화한 사람입니다. 다른 나라의 국적을 취득하고 그 나라의 국민이 되는 10년 참 생각해보면 10년 환경 많이 바뀌었고 눈치도 더군다나 사람이나 가족들 대체 모르지만 함께 봉사 추진 부춘 반복. 우리 셀공주님께서요. 외국 생활을 많이 하시다가 오셨고, 그리고 이제 좀 뭔가 아직 한국인이 맞는데 아직 적응을 못 하신 것 같아요. 그쵸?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달콩, 셀콩, 남콩 가족이 생겼을 때 내가 여기에 하나의 일부분이 되고 싶은데 혹시 사람들이 날 받아주지 않으면 어떡하지? 난 여기서 어울리지 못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을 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저는 사람을 볼 때, 이 사람이 외국에 다녀와서, 이 사람이 어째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어서, 이 사람 소문이 어째서, 이렇게 보고 그 사람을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중요한 건 믿음과 그리고 정말 우리를 아껴주신다 그 마음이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내가 남과 다른 걸 걱정하지 마시고요. 우리 셀공주님께서 이렇게 장문을 쓸 정도로 연탄 봉사활동에 관심을 갖고 계시고 그리고 우리와 함께하고 싶다는 그 마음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희 모두는 남과 달라서 우리 공주님을 불편하게 여기지 않을 거고요. 함께 할 겁니다. 그럼 셀공주님 연탄 봉사활동 신청 같이 하고요. 함께 연탄도 나르고 좋은 방송 만들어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셀공주님 글 쓰시느라 너무 수고하셨어요. 자, 다음 분. 이제 마지막으로 읽을게요. 하루에 3개씩만 읽으면 되겠다. 소울님도요. 다음 분.
그쵸, 하루에 3개씩이 딱 적당한 것 같아. 초니님? 제가 요즘 힘들어하는 과거. 제 사적인 사연을 적어도 될런지 모르겠지만 일단 적어봅니다. 제가 학창시절 때 만난 친구들과 다른 관점으로부터 생긴 고민입니다. 최근 바빠져서 카톡도 못하고 할 일도 많고 하다 보니 벌써 2년을 연락을 못하고 지내고 있는데요. 전 연락이 없더라도 학창시절부터 친한 친구들이니 여전하겠지 하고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서로의 길을 가다 생긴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친한 친구들이 절 생각하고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어요. 자신들이 그래도 일보단 우선이지 않느냐는 등 여러 가지 다툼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 잘 되어야 서로 돕고 지내지 않느냐 하면서 인연을 붙잡고 있긴 합니다. 이걸 언제까지 제가 잡아줘야 할지 고민이 되었고 다툼이 생긴 후부터 방송을 시청하면서 또 다른 삶을 살고 계시는 BJ분들, 시청자분들과 소통하면서 스트레스와 힐링을 번갈아 가면서 받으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까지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지내야 하는지 모르겠고 정말 제가 일보단 친구들을 선택해야 했나 싶은 생각도 듭니다. 제가 못하면 만나도 해줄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서 일을 포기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같은 직장 동료들 말로는 저만 잘해줘도 남이 알아봐주지 못으면 소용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방송에서도 많이 후원도 하고 그러다 몸이 아파서 몇 달 쉬다가 다시 들어가 보니 친하게 지내던 가족분들도 예전처럼 잘해주질 않더라고요. 어느 곳에서나 바쁘거나 아픈 것 때문에 연락이 뜸해지면 이렇게 달라지는 건가요? 몇 년 동안 속으로 생각하고 묻다가 다시 터지고 하는 고민을 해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매일 같이 묵혀둔 고민이라 글이 길었다면 죄송합니다. 영원히 가고 싶습니다. 뭔지 알 것 같아요. 근데요, 초니님 친구들을 뭐라 하는 게 아니라 초니님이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 초니님. 사람은 일과 사랑, 친구 모두 동시에 가져갈 수가 원래 없어요. 근데 저는 지금 일과 사랑과 친구를 모두 선택했잖아요. 근데 제 친구 경민이는요, 내가 너무 힘들고 슬퍼서 연락이 안 되거나 내가 스트레스를 받아 하면 하나가 일하느라 연락을 안 해줘 섭섭해가 아니라 정말 제가 친구 남자친구를 만났는데 친구 남자친구가 절 걱정하시더라고요. 많이 힘드시죠?
많이 힘들죠. 제 친구 이제 경민이가 남자친구한테도 우리 하나는 정말 힘들다, 정말 열심히 산다 이렇게 말을 해주더라고요. 난 그 친구한테 해준 게 아무것도 없는데 그 친구는 자기 남자친구한테도 자기 친구들한테도 제 칭찬을 하고 다닌 거에 전 너무 감동을 받았었어요. 우리 초니님 그 친구들이 나쁜 건 아니지만 우리 초니님이 그 친구들이 초니님을 너무 섭섭해하고 힘들게 하면은 거리를 두라는 건 아니고 그냥 조금 마음을 아프지 않게 그냥 어느 정도 거리를 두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새가족분들이나 콩가족분들이 우리 초니님이 막 이상한 행동을 하시거나 이간질을 하지 않는다면 절대 초니님을 거리를 두고 우리가 힘들게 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초니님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우리와 함께 제2의 외롭잖아요, 모두들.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러니까 제2의 새가족, 콩가족, 남가족과 하나가 되어서 서로 외로운 시간을 공유하고 서로 우쭈쭈 서로 아껴주면서 좋은 삶을 같이 만들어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초린 거리 두는 건 아니야. 맞아. 거리는 두지 마시고 그러면은 아프니까 너무. 그러니까 천천히, 천천히 해요, 천천히. 우리랑 함께하면 되지 뭐.